너랑 만난 지 3년째 되는 날이야. 이렇게 언약식도 하고 꿈만 같다. 어때? 마음에 들어? 영원히 마음 변하지 않을 거지? 사랑해. 내 목숨보다 더.
선배, 올해는 꼭 고시 패스해서 결혼식 올리자. 나 선배 닮은 아이 낳고 오래오래 선배 여자로 행복하고 싶어. 사랑해. 내 목숨보다 더.
나 속인 거야, 당신이?
뭔가 착오가 있었던 모양인데 돌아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건 사랑이 아니에요. 내가 사랑한 사람은 당신밖에 없어요. 정말이에요.
당신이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모욕을 줘? 내가 첩자식으로 산 30년 동안도 이렇게 비참한 적 없어. 알아?
잘못. 나 용서하지 마요. 하지만 제발 나 버리지 마요. 나 당신 없으면 살 이유가 없어. 제발 당신 옆에만 있게 해줘요. 당신이 부자가 아니어도 좋아요. 네? 나 온 몸 만들어도 좋아요.
내가 왜 당신 말 다 들어줘야 되는데? 내가 왜!
제발, 제발 그만해요, 선배. 스토커로 고사하는 방법이 옳지만은 않았지만 난 당신 사랑한 적이 없어. 그냥 잠잘 곳이 필요했고 주는 배를 채워야만 했어. 내가 당신 이용한 거야. 내가 내 죄 다 지옥에서 받을 테니까. 제발 그만 좀 해. 나 이 사람 잃고 싶지 않단 말이야. 제발.
내가 더 알아야 될 게 뭐냐? 연민정에 대해서 더 알아야 될 게 뭐냐고!
아직 제대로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부터 흔들리면 절대 연민정이란 여자를 상대할 수 없어.
그 입 닫고 잘 들어, 문주사. 현재 연민정 내 아내고 내가 안 이상 내 문제.
더 이상 아무 짓도 하지 마.
과거는 다 묻어두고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살겠다는 얘기야?
용서를 하든 이혼을 하든 그건 내 선택이라고. 우리 아버지나 형이 이 사실을 알게 되면 나도 가만 안 둔다. 연민정 버리는 것도 너 때문이 아니라 내가 판단해서 하겠다는 뜻이야. 알아들어?
아, 제이씨! 이대로 가면 어떡해요? 제이 씨랑 나 아직 할 일이 남아있잖아요. 당신의 목적 이룰 때까지 날 이용해요.
뭘 이용해. 도보리가 지금 친딸로 나타난 마당에 당신이 나한테 뭘 해줄 수 있는데?
엄마도 내가 침선장이 되게 애쓴다고 약속했어요.
뭐?
아무리 친딸을 찾아도 침선장님 나 절대 못 버려요. 어머님이 우리 결혼 반대했을 때도 당신 어머니의 비밀을 침선장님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였겠죠.
엄마 비밀이라니.
당신도 몰랐어요? 이제야 친엄마 당신 어머니 때문에 사고 나서 돌아가셨대요. 그 비밀을 알고 있는 사람이 침선장님이었고요.
우리 엄마가 형 엄마를 죽였다고? 엄마가 왜? 누가 그딴 소리를 해?
믿고 싶지 않겠지만 사실이에요. 이 비밀 아버님과 아주버님이 알면 어머니도 당신도 용서 못 받아요. 당신이 빚을 차려 욕심낸 마음까지 들통난다면 내 과거보다 더 가망이 없다고요. 제발 문지상과 내 관계 아버님께 비밀로 해줘요. 당신 손에 회사를 넣기 전까지 냉정해지라고요. 제발.
한복 불편할 텐데 이걸로 갈아입어. 급한 대로 외출복이랑 평상복 몇 벌 사서 넣어놨어.
이렇게까지 안 해주셔도 돼요. 지 딸로 받아주신 것도 감사한디 너무 잘해주려고 애쓰지 마세요. 지는 기다릴 준비 됐구만요.
무슨 말이 그래. 내가 너 예뻐하지 않았다고 내가 지금 마음에도 없는 짓을 일부러 하는 것처럼 보여?
지 말은 그게 아니고.
20년 동안 계절 바뀔 때마다 네 한복 지어놓고 기다렸어. 교복 입고 걸어가는 여고생을 보면 가슴을 쥐어뜯으며 미친년처럼 하루 종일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시간 지나면 다 잊혀진다는 말 안 당해본 사람들이 하는 소리야.
네가 내 딸인 줄 모르고 은비 자리를 뺏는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보기도 아까운 내 자식을 때리고 입으로 험한 소리 퍼부대고.
괜찮다고 했잖아요. 다 잊어버렸구만요. 남한테 당했으면 평생 억울했을 것인데 내 엄마라서 괜찮다고요. 지가 속썩인 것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게.
미안하다는 말은 너무 미안해서 못하겠어. 곧 비술제 침선장과 침선장 후계자를 정하는 경합이 벌어질 거야.
경합이요?
그때 난 민정이를 제자로 지정해서 형님과 침선장을 놓고 겨뤄야 해. 왜 너 대신 민정이를 선택했는지 궁금해도 말고 알려고도 하지 마. 넌 무슨 수를 써서라도, 아니 실력으로 민정이를 이기면 돼. 엄마 말 알았니?
연민정이 엄마를 협박하고 있는 것이 분명요. 엄마, 그것이 뭔지 내가 꼭 밝혀줄게요. 더는 연민정한테 엄마 끌려다니게 안 둬요.
비술제 인간들 점잖은 척 혼자 다 하더니 인정머리가 땅바닥이라니까. 어쩜 자기 핏줄 찾았다고 민정이를 하나집에 파양시켜? 딸이 둘이면 집안이 망한대?
파양이라니. 비술채에서 민정씨 파양시켰어?
너 몰랐어? 은비 찾은 건 핑계고 민정이 파양한다고 우리 불러서 밥 먹인 거였어. 왜 그래, 제이야? 어? 제이야, 왜 이래? 어? 민정아, 네 남편 왜 이래? 우리 제이 무슨 일이냐고? 어?
뭐? 침선장이 당신을 도와? 당신 돕는다는 사람이 당신 파양시켜?
예상하고 있었던 일이에요. 제이 씨가 원하는 거 모두 얻게 되면 당신 곁에서 떠나겠다고.
믿을 게 없어서 네 말을 믿어?
제이 씨한테 내 진심 보여주고 싶어서 죽기보다 싫은 약속하는 거. 제이 씨가 행복해지면 그때 떠나라면 떠날게요.
그래? 그럼 내가 서둘러야겠네. 내 인생에서 당신이란 여자 끌어내리려면 말이야.
어머니 가서 그만 주무세요. 저 밤 치워야 되겠어요.
저게 괴물이지. 꼬리에 9개 달린 불려워.
보리보리! 비다! 보리보리! <laughs>
비가 왔냐?
예, 아버님. 아, 제가 막 입이 너무 근질거려가지고 일찍 건너왔습니다. <laughs>
우미 아빠 벌써 자고 온겨?
아니, 아빠 그냥 한숨도 못 잤어. 너무 좋아가지고 잠이 와야지 잠을 자지. <laughs>
어째 잠을 못 잤대요? 무슨 일 있어요?
우리 드디어 결혼한다고! <laughs> 우리 집에서 결혼 허락했어.
참말로요? 결혼을 허락했다고요?
왜? 못 믿겠어? 진짜야, 우리 결혼한다고. 내가 드디어 우리 비단이 진짜 엄마 된다고. 우와!
눈치상 저 뻔뻔한 자식이.
사실은 전에 만났던 여자친구가 제 동의도 없이 제 아이를 낳아서 그 애를 버렸거든요. 그동안 계속 그 아이를 찾고 있었고요.
맞아. 문지상 과거 여친이 애를 낳았다고 했지. 설마 너희 둘 사이에 애까지 있는 거야?
네가 나한테 무슨 할 말이 있다고 보자고 하는 거냐? 이미 우린 널...
아니요. 파양 절대 못해요. 은비가 돌아왔다고 날 파양하겠다고요? 인품이 뛰어나시고 존경받는 비술체 어른들께서 그런 부도덕한 일을 저지르셔도 되는 거예요?
네가 우리 집에 무슨 짓을 했는지 아직도 몰라서 그래.
딸 찾으면 내가 이렇게 버림받을 줄 알아서 은비 사진 좀 숨긴 게 그게 무슨 대단한 죄라고요? 엄마 아빠가 얼마나 믿음을 안 줬으면 내가 그런 짓까지 했겠냐고요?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부모 자식은 천륜이라는데 설령 내가 죄가 있다 하더라도 자식을 내친다는 게 말이 돼요? 세상에 어떤 부모가 그렇게 잔인해요? 나를 쓰다가 버려도 되는 물건 취급하는 건 교수님과 침 선장님이에요.
연민정!
교수님 정도면 파양이 얼마나 큰 죄악인지 잘 아실 텐데 어디 하기만 해봐요. 그런 고명하신 명장님 명예가 땅바닥에 처박히는 건 물론이고 엄마 아빠도 얼굴 들고 다니지 못하게 될 테니까.
뭐? 지금 어디서 협박이야?
저는 분명 제 뜻 전했어요. 그래도 마음 안 바꾸시겠다면 아마 은비 찾은 거 죽도록 후회하게 될 거예요. 내가 꼭 그렇게 만들 거예요. 무슨 짓을 해서라도. 그 말씀 드리러 왔어요.
연민정. 연민정!
시방 뭐라고 했어?
못 들었어? 비단이를 내 딸로 찾겠다고.
비단이가 어떻게 네 딸이요?
네가 네 부모를 찾은 방법으로 내가 비단이를 찾겠다는데 왜?
내 결혼 말리겠다고 정도 없이 음의 노릇 하겠다는 거요?
벼랑 끝에 몰렸는데 내가 못할 게 뭐가 있어?
너하고 백날 얘기해봤자 내 쌔바닥만 아프고 네 남편한테 사정 한번 해보려고 그려.
끝까지 내 형님이 되겠다는 거야? 그것도 한 집에서?
이제야 각시가 되겠다고 했지 네 형님 되겠다고 한 적 없어. 그리고 말이요, 나가 거짓골을 하고 쓰레기통 뒤집는디 데려와 키웠다고 했지? 근데 내 기억은 말이요, 주워온 게 아니라 부모 찾아줄 생각도 없이 데려온 것 같은데?
그게 그거지. 지금 뭘 따지겠다는 거야?
어떻게 그게 그거요? 데려온 건 유괴인디?
유괴?
내 말이 틀려? 너랑 엄매 땜이 내가 20년이나 부모랑 떨어져서 살았다면 말이 틀려진다 그 말이요. 그니께 내 엄마 협박하는 일 따위 집어치워.
<laughs> 협박? <laughs> 죄 없는 사람한테 너 그 협박이 먹히겠어? 까불지 마. 널 20년이나 장흥바닥에서 국밥을 나르게 한 사람이 다른 누구도 아니고 바로 네 친엄마라는 거. 그래서 네 엄마가 나한테 함부로 못하는 거야. 알겠어?
뭐요? 그게 뭔 말이요? 엄마가 왜?
궁금하면 네 엄마한테 물어보든가. 아니면 네가 직접 기억해내든지.
설마 나가 집을 나간 게 아니라 엄마가 날 잃어버렸다는 거요?
여보세요? 바쁜데 무슨 일이니?
나야, 종아.
종아 씨? 정말 종아 씨예요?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 어디예요?
나 외출 준비 됐어. 민정이가 말한 장소에서 기다릴게. 꼭 나와.
민정이가 말한 장소라뇨? 거기가 어디?
어디긴요. 지난번에 저랑 만났던 곳이죠. 오늘 안 나오시면 박 선생님 오랫동안 못 만나실 텐데 꼭 나오세요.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내가 어떻게 나가? 오늘 은비 결혼인데.
제 결혼식 땐 엄마 외엔 아무도 안 왔잖아요. 겨우 엄마 한 사람 빠지는 건데 그게 무슨 큰일이라고요. 오늘 많이 안 나오시면 무슨 일이 생길지 저도 장담 못해요. 딸 결혼식 날 친정엄마가 사실은 아주버님을 죽인 살인자라는 거 다 밝혀도 괜찮을까요?
연민정, 너 미쳤어? 왜 하필 은비가 가장 행복한 날에? 오늘은 절대 안 돼.
어떻게 오셨어요, 여기는?
나가 인자는 뭐 보리 엄해도 뭣도 아니지만 참말로 우리 보리 행복하게 백년해로 했으면 해서 요거 만드는 장인한테 부탁해갖고 내가 들고 왔구만. 미운 사람이 주는 거지만 받아주면 안 되겠는가?
아빠, 할매 기러기 받아주면 안 되겠어? 비단이 부탁이요. 요것은 놔뒀다가 비단이 신랑한테 줄란게.
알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마음만큼은 진심이라고 생각하고 받겠습니다.
고맙네. 고마워. 참말로 고마워.
자, 가십시다. 자, 하나, 둘, 셋.
여기까지 왔는데 어메 시집 가는 거 보고 가.
아니요. 내가 거기 가서 뭔 좋은 꼴을 본다고.
나가 옆에 있어줄란게 아무 말 말고 싸게 나 따라와. 얼른.
아, 오메 비단아, 비단아.
아재!
아니, 친정어매가 시갑 두고 어딜 저라고 간대?
곧 신랑 이재화 군과 신부 도보리 양의 전통 혼례가 거행되겠습니다. 모든 하객과 가족분들께서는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보리보리, 나랑 결혼을 하니 수줍어서 양 볼이 다 빨개졌구려. <laughs> 아, 그렇게 좋아? <laughs> 어서 오시오, 신부.
연민정, 도보리 씨 결혼식에 초대도 받지 못한 모양이야? 어째 안 보이네.
초대를 못 받은 게 아니라 내가 안 간 거야. 잠시만요. 세상에서 제일 증오하는 인간 결혼식에 참석할 만큼 내가 여유가 없거든.
잘 생각했다. 축복받아야 될 결혼식에 눈치 없이 나타나서 판을 깰까 봐 많이 걱정했거든.
굳이 내가 깨지 않아도 어차피 깨질 결혼은 깨지지 않을까?
그래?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래서 오늘 비술채 식구들과 네 시댁 식구들이 모두 모인 자리에서 네가 가장 두려워하는 비밀을 밝혀줄 생각이야. 보리 씨가 미혼모라는 이유로 억울한 일을 많이 당하는 모양인데 보리 씨한테 결혼 선물로 진실을 밝혀줄 참이야. 마침 비단이 할머니까지 오셨으니 증인은 완벽한 셈이지. 나도 훌훌 다 털어버리고 편안하게 살고 싶어서 말이야.
문지상, 문지상 너 미쳤어? 너 거기 어디야?
침 선장님.
그쪽은
근데 왜 식 진행 안 하는 거야?
신부 엄마가 아직 안 와서.
엄마가 안 오셨다고요?
아니, 그게 뭔 소리야? 아니, 식 앞두고 어디 가셨다는 거야?
아무래도 연민정을 만나러 간 것 같아.
뭐?
연민정이요?
문지상, 문지상, 나쁜 자식! 비술채 엄마, 비단이.